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윤국 포천시장은 지난 십구일 최근 인근 자치단체에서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위험으로 인해 관내에서 운영 중인 방역 현장을 찾아 관계자들로부터 추진 상황을 보고받고 방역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박윤국 시장은 이날 창수면에 설치한 이동 방역초소를 점검하고 오늘 오전 전국에 내려졌던 가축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이 해제됐다고 말하고 초소 근무자들에게 방심하지 말고 방역에 빈틈이 있어서는 안 되고 소독과 방역 조치를 철저히 이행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시는 십구일 두 개소의 이동 방역 초소를 추가로 설치 운영 중이며 현재 영중면 거점 소독시설을 포함해 총 네 개소의 방역 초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내 모든 양돈 농가 진입로에 통제 인력을 배치해 출입 인원과 차량에 대한 통제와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윤국 시장은 포천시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중점관리지역에 포함된 것은 그만큼 확산 위험이 크다는 의미라며 관내 유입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